예솔아.
삼성전자는 지난해 11조 5천억 원 규모의 영업손실을 기록했습니다.
카카오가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4만 원 선을 지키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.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 카카오는 어제 종가 대비 3.5.
아, 예솔이 뭐 좋아해? 뭐 게임기? 인형?
주식이요. 삼전이나 카카오요.
와, 너 존나 똑똑하구나. 어떤 개새끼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손모가지를 확. 여기 어린이 안 보여?
이 새끼 뭐야?